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십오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본선 삼 차전 이치카님의 조합입니다. 브레이브 아킬레스 원에이 익스텐드 플러스. 자, 카운터 능력 괜찮고 스태미너도 쓸만하고, 자, 거기에 맞서는 상대로는 강산님의 조합입니다. 인피니트 루시퍼 실드 투디 뫼비우스 조합이고요. 자, 직과 몸통이 따로 배틀을 하는군요. 자, 브레이브 굉장히 약하게 슛을 한번 해봤어요. 자, 뫼비우스 가속하면서 아, 연타가 들어갑니다. 엄청 많은 횟수의 연타를 퍼붓고, 아, 균형이 무너졌어요. 아, 브레이브 슛을 너무 약하게 했나 보네요. 아무래도 어, 조금 더 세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동해전이다 보니까 서로 흡수에 대한 걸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슛을 강하게 조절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루시퍼 이번엔 스핀이 먼저 먹습니다. 자, 아, 아까 비슷한 상황이네요. 인피니트. 아, 맹공을 펼쳤지만 자신이 먼저 쓰러졌습니다. 아, 강한 충격. 브레이브 오버될 뻔했어요. 아, 여기서 오버 피니시로 마무리를 하는 브레이브 아킬레스. 브레이브 아킬레스 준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본선전 마지막 네 번째 경기, 쭈쭈쩌쩌 티비님의 조합입니다. 월드 스프리건 투디 베어링. 역회전이고 동회전이고 안 가리고 굉장히 다 성가셔요, 이 조합은. 자, 여기 맞서는 상대로는 하이드님의 조합입니다. 템페스트 드래곤 원에이 얼티밋 리부트 대시. 아, 계속 얘기하다시피 템페스트 드래곤과 원에이 셰시가 너무 무거워서 얼티밋 리부트 대시의 연타가 좀 둔한 감이 있는데, 연타가 과연 먹힐지.
자, 월드의 베어링 자세를 중앙에 이제 안정적으로 안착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자, 리부트 들어갔습니다. 제 얘기한 대로. 아, 뭔가 묵직한 감은 있는데 너무 무거운 상태에서 연타를 들어가다 보니까 좀 많이 둔해 보여요. 실제로 둔한 만큼 가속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리부트 들어갔습니다. 아, 이번 거 좀 크게 들어갔었는데 크게 들어간 히트가 아, 벽에 맞으면서 아, 나머지는 조금 이제 무게 때문에 빨리 떨어진 연타력에 의해서 힘이 떨어져 갑니다. 아, 월드의 스핀 피니시. 베어링 자체가 어, 은근히 잘 안 밀리기도 해서 더 힘들 거예요. 지금 중앙에 월드가 자리 잡으면서 이제 가속을 하면서 힘을 충분히 끌어모으고 들어갈 만한 공간이 생겨야 되는데 그걸 중앙을 딱 차지해버리고 있으니까 어, 연타를 넣을 때 가뜩이나 무거워서 둔한데 어, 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월드 스프리건 콜드게임으로 본선 사 차전 경기를 마무리하였고요. 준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본선 일, 이 차전에 이어 삼, 사 차전 경기도 모두 종료되었고요. 월드 스프리건과 브레이브 아킬레스가 준결승에서 맞붙게 됩니다. 저는 준결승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